이 확실히 변신망치가 안 되는 게 진짜. 체육관? 아, GYM. 아, 짐. 들어가 있으면 안 돼, 나. 다크망이잖아. 맞을 수 있어, 여기선. 강해지는 건가? 뭐를? 아, 그거? 불안하게 왜 렉 걸리냐. 그게 낫지. 무한낙보보단 나아. 뭘로? 있는 것 같은데? 이런 젠장. TV 소리가 아니라 강의 소리인가 본데? 어차피 잘 들리지도 않아. 아, 아까 애들이 여기를 빠지고서 그 이후로 보이질 않아. 어, 그렇다고 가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? 나이스. 꼬챙이 샷! 해결 완료! 여긴 다크망 쓰기 더 좋지.
그대의 지고 싶지 않다던 그 소망 내가 이뤄드리지. 3, 4, 0. 아까 못 맞춘다고 했던 사람 누구지? <laughs> 옛날에 내가 아니야. 알다. 하나 여기. 이거 바뀌었어 얘들아. 어디야 어디야. 아! 어도망 디엘가. 아니. 심장 몇 번 뛰는 거야? <laughs> 1분에 80번 뜁니다.